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소드윙을 접어볼게요. 소드윙 색종이 3장으로 접을 수 있어요. 바로 들어갑니다. Go go! 색종이 3장을 저는 똑같은 색으로 준비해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프레임 전개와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다 펴주세요. 반듯하게 접어야 돼요. 네 개까지 가운데 만나서 접었다 피지 마세요. 또 가운데로 접을 거니까. 그리고 전부 펼쳐주세요. 대문 접기를 해줄 거예요. 이만큼까지, 아니 끝까지 안 가게 그냥 땅바닥에 안 닿게 해주세요. 이렇게 집 모양 접기를 해줄 거예요. 나머지 한 군데도 똑같이 이렇게 양쪽을 잡고 펼쳐주면 대문접기가 완성되었어요. 그렇게 이렇게 뒤집어 이렇게 좀 완전 쌍배 모양이죠. 여기 탈 수 있는 쌍. 근데 우리는 쌍배를 접는 게 아니죠. 팽이 소드윙을 접는 거지. 사각형 만들기. 가운데 쉽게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해줬다가 다시 가운데 만들기. 여기를 가운데 펼쳐 눌러 접는 거죠. 이렇게 접어주면 사각주머니가 완성. 나머지 두 군데도 똑같이. 고요. 이렇게요. 자, 이렇게 다 됐으면 여기 겉날개를 펼쳐주세요. 앞날개도 펼쳐주는 거 깜빡하면 안 돼요. 얘는 슈팅스타랑 거의 비슷해요.
완전 슈팅스타랑 똑같고 한 개 달라요. 이렇게 하면 플레인 전기형 항상 코어 기본형 전기형을 잠깐 놓을게요. 자, 가로, 세로, 대각선 제가 펴주세요. 자, 여기서부터 펴준 네 가지 가운데 만나게 접어주세요. 다 접으면 뒤집어서 네 개 끝이 가운데 만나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뒤집어서 네 개의 끝이 가운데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자, 뒤집어 코어 기본형 완성. 네, 끼워볼게요. 끼우기 전에 그립도 일단 먼저 만들어서 합치면 더 빨리 접을 수 있겠죠? 그립 바로 들어갑니다. 다른 그립 아닙니다. 기본 그립이에요. 그리고 세로 다각형으로 가로 세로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접었죠? 네 개의 끝이 가운데 만나도록. 자, 이렇게 가운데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띄어접는 거예요. 띄어접기 실수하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게 또 네 개 끝이 가운데 만나도록. 근데 여기 선이 아예 안 보이니까 이렇게 띄어접기 지으시면 안 돼요. 찢어지게 않기 위해서 이 유지라입니다. 그리고 잘 힘이 줘야 되거든요. 안 띄면. 그래서 이렇게 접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모아 접어주세요. 그러면 그립이 완성이에요.
이제 접어야 될 거 다 접어놨으니까 이제 합체시키기만 끝이거든요. 일단 그림 빼고 일단 프레임이랑 코어 먼저 합체시켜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끼워주고요. 펼쳐서 안에 넣어주고 코어를 다시 안에 넣어주면 끝이에요. 그리고 덮어주면 아니고요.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뒤집어서 옆으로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있었죠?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반대로 안으로 들어가. 좀 저거 찢어졌거든요. 여러분들 안 찢어지게 잘 접어보세요. 안쪽은 찢어져도 돼요. 안 보일 거니까. 안쪽은 괜찮아. 겉에가 찢어지는 게 보일 거니까. 겉에를 조심해야 돼요. 친구들도. 부지런히 빨리 접어볼게요. 마지막 한 번 더. 진짜 마지막 한 번. 아까까지 잘 못 보신 분 잘 보세요. 천천히 해드릴 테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펼쳐주세요. 했는데 여기가 안까지요. 펼쳐지는 곳까지 끝까지 내밀어주세요. 끝까지 펼쳐지는 곳이 아니에요. 끝까지요. 끝까지 안 되는 분 할 수 있는 만큼이라도 하세요. 이렇게 코까지 프레임도 펼쳐주고 이렇게 마지막 그림만 끼워주면 소드윙이 완성되었습니다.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고요. 얼마나 센지는 다 분들마다 다 다르거든요. 저도 얘가 얼마나 센지 궁금해요. 잠깐만요. 가운데 잘 맞춰줘야겠다. 넉넉하게 응? 가운데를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단단해져서 날아가 버렸어. 자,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만들기랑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이렇게 생겼어요. 뒷모습이랑 옆모습 이렇게 고요. 이렇게 똑같이 생겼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